안녕하세요, 베가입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이 차트는 비트코인 달러 코인베이스 4시간봉 차트고요. 먼저 지난 영상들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들 잠깐 복기를 좀 해보자면, main counting은 main counting은 요런 식의 WX, YX, Z파로 triple combo로 상승하는, 요런 식의 어떤 카운팅이었죠. 이런 counting은 이런 어떤 장기 차트에서 주봉의 어떤 69K, 69K부터 15K 때까지 내려왔던 이 전체 하락에 대한 조정 반등으로 보는, 그런 관점입니다. 조정 반등으로 보는, 그런 관점이고, 그런 관점 하에서 이런 식의 W, X, Y, X, Z로 올라가는, 이런 식의 counting을 main counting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최근에 매수 타점으로 이제 말씀드렸던 자리는 요 이제 추세 라인, OX 라인이죠. 요 이제 파란색 W, X, Y, X, Z의 요 triple combo 조정, 이게 종료가 되는 게 확정되는 라인이 요 OX 라인이 돌파될 때다. 그래서 요때 여기를 이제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다. 돌파 매수 타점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면 31K 여기 고점을 넘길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돌파를 하면서 여기 고점을 이제 넘기는, 넘기고 그 이후에 이제 이 상승분에 대한 조정을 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장기 관점에서, 중장기 관점에서 이제 주봉에서의 어떤 시나리오들, 월봉에서의 시나리오들 말씀을 드렸었죠. 월봉에서 크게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 이런 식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정 반등 이후에 저점을 깨러 내려가는 WXY로 내려가는 월봉에서의, 요런 시나리오, 그리고 그게 아니라 한 파동 더 올라가는, 요런 시나리오, 요 두 가지에 대한 갈림길이 요 월봉 중단 근처, 월봉 볼린저 밴드 중단 근처에서 결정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주봉에서 보자면 여기서 이제 올라오는 게 counting 자체도 조정 반등의 형태고요. 충격파보다는 조정 반등에 가까운 형태고, 그리고 이 보시면은 주봉의 하락 divergence가 걸렸죠. 주봉의 하락 divergence가 이제는 걸렸고, 그리고 이 상승에서의 거래량을 봤을 때도 요때 상승, 요때 상승, 요때 상승, 요 세 번에 이제 걸쳐서 상승이 있었는데, 거래량이 점점 줄고 있다. 상승의 어떤 매수세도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상승의 모멘텀도 줄어들고 있다. 상승의 힘이 약해져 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여기서 좀 더 고점을 높일 수는 있겠죠. 좀 더 고점을 높일 수는 있겠지만, 여기서 지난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저항 영역 33에서 34K 영역, 주봉에서 이런 꼬리가 있는 자리들, 여기를 거래량이 터지면서 강하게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 거래량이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이때의 거래량이나 이때의 거래량을 능가하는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강한 저항 영역인 33에서 34K를 돌파하는, 그런 주봉에서의 캔들이 나와줘야 된다. 나오면서 그러면은 뭐 자연스럽게 이런 여기에서의 RSI 고점도 이제 고점이 돌파가 되면서 하락 divergence도 무효화가 되는, 예, 그런 모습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식의 WXY에 이렇게 진행하는, 이렇게 하락으로 진행되는, 예, 이런 식의 시나리오를 배제할 수가 없다. 예, 배제할 수가 없다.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갈림길에 와 있다. 예, 이런 어떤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거래량 터지면서 33에서 34 구간을 돌파를 해줘야 된다. 예, 그런 말씀을 지난 영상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예, 그리고 설령 부정적인 시나리오라고 할지라도, 예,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게 부정적인 시나리오라고 할지라도 여기서 만약에 이 빨간색 Z파가 여기서 끝났다라고 보기에는 이거는 좀 부자연스럽다. 예, 여기서는 이 Z파가 너무 짧고요. 예, 너무 짧고 특히나 이 Z파가 세부 파동을 보면은 5개의 충격파 형태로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A, B, C로 이렇게 한 파동 더 상승하는 가능성이 있다. 예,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긍정적인 시나리오대로 흘러간다라고 했을 때는, 예, 그럴 때는 이런 식의 이제 충격파로 진행을 해줘야 되는데, 이때는 여기가 이제 3-3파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34, 35 구간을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예, 긍정적인 시나리오로 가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렇게 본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보나 또는 부정적인 시나리오인 이런 식으로 이 이후에는 이제 크게 하락이 이어져야 되거든요. 예, 그렇지만 이런 어떤 부정적인 시나리오라고 할지라도 지금의 조정이 끝난 이후에 요 비파 하락 혹은 뭐 기간 조정으로 옆으로 길게 뺄 수도 있고요. 어쨌든 요런 이제 지금의 조정이 끝난 이후에는 한 파동 더 올라가는 거는 공통 구간이다. 예, 긍정적인 시나리오와 부정적인 시나리오 둘 다 공통 구간이다. 예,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롱 관점으로 보고 매매도 롱 관점에서 대응을 하겠다. 예, 그런 말씀 먼저 드리고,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인 매매 전략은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예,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여기 이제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먼저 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1시간 봉에서 먼저 이 상승 파동은 빨간색 더블 1, 2, 3, 4, 5로 올라갔다. 예, 요 부분은 이제 뭐 지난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었죠. 예, 그리고 요 빨간색 3파는 파란색 1, 2, 3, 4, 5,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충격파 형태로 예쁘게 진행을 좀 해줬다. 예, 거래량도 3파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예, 그리고 이후에 하락 divergence 만들면서 조정 국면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는 거 이제 미리 뭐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 영상에서도. 특히나 30분 봉에서 뭐 추세 라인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 24 라인, 24 추세 라인이 깨지면은 요 전체 상승에 대한 뭐 그림 그려보자면, 예, 그림을 그려보자면, 자, 여기와 여기 이렇게 있는 요 추세 라인이 깨지면 요 전체 상승 24.8K부터 올라온 상승에 대한 조정을 진행할 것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30분 봉에서 이평선도 말씀을 드렸었죠. 이 흰색 22EMA와 풀색 102EMA가 요 2파와 4파 구간에서 데드 크로스를 하지 않았다. 그런데 이후에 데드 크로스를 한다면, 예, 여기서 결국 데드 크로스 했죠. 예, 한다면 이 전체 상승에 대한 조정 국면으로 진입했다는 게 확정적이다.
예, 그런 말씀을 드렸었고, 예, 실제로 데드 크로스를 하면서 조정 국면으로 지금 들어가 있다. 예, 그렇지만 이 조정에 대해, 이 상승에 대해서 다시 1시간 봉으로 가겠습니다. 예, 1시간 봉으로 가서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지금 깊이 있게 진행되진 않고 있습니다. 깊이 있게 진행되진 않고 있고, 예, 거의 횡보에 가깝게, 예, 보시면은 자, 요런 식의 어떤 피보나치 비율, 전체 상승에 대한 피보나치 비율을 봤을 때 0.382까지도 되돌리지 못하고 있다. 예, 되돌리지 못하고 지금 계속 기간 조정만 하면서 옆으로 계속 밀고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 물론 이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끝났거나, 여기서 이제 조정이 끝났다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뭐 기간 조정으로 대체를 하고 올릴 수도 있겠죠. 예, 기간 조정으로 대체를 하고 올릴 수도 있고, 예, 그게 아니라 만약에 이런 식으로 가격 조정을 어느 정도 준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줄 수가 있다. 예, 이런 식의 이제 카운팅은 보시면은 W파 내리고 X파는 WXY 이런 식의 어떤 expanded flat 형태로 X파를 진행을 하고 이후에 Y파를 지그재그 형태로 진행을 하는, 그런 형태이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피보나치 비율을 찍어보자면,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찍어보자면 요거는 자, 만약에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파동이 WXY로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WXY로 내려온다고 했을 때 W파와 Y파가 1대1이 되는 자리, 예, 1대1이 되는 자리가 대략 뭐 28.8K 정도, 예, 28.8K 정도가 됩니다. 1대1로 떨어지는 자리가 28.8K 정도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자, 전체 상승, 예, 전체 상승에 대한 되돌림 구간, 예, 전체 상승에 대한 되돌림 구간을 찍어봤을 때 0.382 구간, 거기가 대략 뭐 28.9K 정도, 28.89K 정도, 예, 그 정도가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28.8K와 28.9K 거기는 좀 거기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하나 빠졌는데, 이런 식으로 WXY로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그렇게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W파와 Y파의 길이가 대략 1.618, 여기 보면은 1.618이죠. 여기 이제 제가 조금 위에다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가 대략 뭐 28.6K 구간이다. 예, 28.6K 구간이다. 예. 28.6K가 WXY로 떨어졌을 때 W파와 Y파가 1대 1.618이 되는 구간이다. 예, 그리고 요 이제 Y파도 이제 뭐 WXY로 떨어진다고 했을 때 1대 1에 가까운 자리가 될 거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요런 자리들. 그리고 또 여기 제가 표시를 해놨지만 이 월봉의 20월선, 예, 월봉의 중단이죠. 볼린저 밴드 중단이 28.6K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28.6K 근처 또는 뭐 28.8K 근처 이런 자리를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여기는 조정이 종료가 될 수 있는, 조정이 종료가 되고 반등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예, 그리고 요거는 또 이제 수평 매물 구간에서 보자면, 예, 요때 이제 매물 구간 쌓았던 자리죠. 매물 구간 쌓으면서 상방 저항을 받았던 자리 이고, 그리고 요 구간에서도 이제 뭐 고점들이 이제 포진해 있는, 예, 그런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 크게 봤을 때는 뭐 28.4에서 28.89K, 예, 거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저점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거기까지 설령 준다고 하더라도, 예, 여기까지는 뭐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매수 관점으로 보겠다. 예. 조정을 주더라도 이후에 추가 상승해서 여기 고점 31K 대 고점을 돌파할 것으로 생각을 하겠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겠다. 그리고 뭐 여기까지는 아직은 여기까지 내려와 줄지 모르죠. 예, 아직은 여기까지 내려와 줄지 모르고, 만약에 여기 29.8K 여기 요 구간 아래에서 만약에 4시간봉 종가를 마감을 한다. 예, 요 이제 고점 근처에서 지금 이 무빙, 여기서는 지금 29.8K를 시간봉 종가로 이탈하지 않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만약에 4시간봉 종가 기준으로 여기를 만약에 이탈한다고 했을 때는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28.4에서 28.8 구간까지 내려올 확률을 높게 생각을 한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는 좀 매수를 해볼 수가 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에 이렇게 내려와 주지 않고 그냥 올라간다. 예, 그냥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자, 대략 뭐 요 정도 자리가 되겠죠. 요런 어떤 31K 구간, 예, 31K 구간을 만약에 4시간 봉이나 뭐 일봉 종가 기준으로 여기를 넘겨놓는다 라고 했을 때는 그대로 올라갈 확률이 높아진다. 예, 이때는 이제 돌파 매수로 롱을 취하고 이제 뭐 매수를 해볼 수 있겠다. 예, 그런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돌파 매수 관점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는 조건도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런 어떤 눌림목 이후에 상승, 눌림목 이후에 상승을 보고 있는데 이러한 관점이 틀어지는 구간이 어디가 되겠느냐. 예, 이 부분도 말씀을 드려야겠죠. 그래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 피보나치 비율을 찍어봤을 때 대략 0.618 자리, 여기가 27.3K입니다. 27.3K인데, 27.3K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제가 이제 표시해 놓은 27.5K 구간, 27.5K 구간은 이제 중요한 어떤 수평 매물대다. 4시간 봉으로 좀 보겠습니다. 4시간 봉으로 좀 보자면, 아까 말씀드렸던 요 구간에서의 이제 꼬리를 많이 만들었던 자리이기도 하고요. 또 요 구간에서 요 매물 구간의 상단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27.5K도 좀 중요한 자리다. 예, 그래서 대략 뭐 27.1에서 27.5 구간, 예, 여기가 깨지면은 그러면은 0.618 자리도 깨지고, 예, 0.618 되돌림 자리도 깨지는 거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좀 리스크 관리를 하겠다. 예, 리스크 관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최종 마지노선, 요거 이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26.5K, 여기는 이제 요 매물대 그리고 요 매물대 하단부기 때문에, 예, 하단부고 되돌림 관점에서도 좀 0.618을 많이 하회하는 자리가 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26.5가 끝나면 깨지면 추가적인 한파동은 없는 것으로, 예, 생각을 하고 숏 관점으로 생각을 하겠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제 중요한 내용들은 거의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예, 중요한 말씀은 다 거의 드린 것 같은데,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조정 받더라도 한 파동 더 올라갈 걸로 생각을 한다. 그래서 이제 눌림목에서 이제 크게 눌렸을 때는 28.4에서 28.8 구간, 89, 8이나 뭐 28.9K까지 이 구간에서 좀 매수를 생각을 한다. 이때는 여기를 찍고 올라갈 때 나온 저점을 손절로 잡고 어느 정도 추가 매수를 들어갈 수 있다. 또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추세 라인 돌파 때 매수를 못 하신 분들도 만약에 이런 자리를 준다면 매수를 해볼 수 있겠죠. 예, 해볼 수 있을 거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여기서 이제 진입을 했을 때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구간은 대략 뭐 27.1에서 5K 구간, 여기가 깨졌을 때. 그리고 여기서 이제 들어가신 분들, 여기 추세 라인 돌파할 때 들어간 분들은 뭐 본절에 스탑을 걸고 있으면, 예, 여기가 깨지면은 대략 뭐 요 구간하고 겹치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간 물량들은 최악의 상황에서도 본절에서는 나올 수 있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추가 매수는 이런 이제 어떤 리스크 관리 구간이 깨졌을 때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저점 나온 걸 보고, 예, 여기서 만약에 여기 요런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을 찍고 올라갈 때 여기 저점을 손절로 들어가면 그러면은 여기 저점이 깨질 때 손절로 나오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한다던가, 혹은 이런 자리들을 주지 않고 그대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대략 31K 구간 여기를 강하게 돌파할 때, 혹은 뭐 4시간 봉이나 일봉 종가가 이 위에서 마감을 할 때 좀 공격적인 진입을 해볼 수 있겠다. 손절을 잡고, 손절은 뭐 대략 뭐 3만 불 근처, 좀 크게 잡는다면 29.8K까지, 예, 여기를 이제 손절을 잡고 좀 진입을 해볼 수가 있다. 예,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만약에 이런 좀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한다면 좀 더 크게 봤을 때 33에서 34 구간 여기를 강하게 돌파하는 걸 확인하고, 예, 돌파하는 걸 확인하고 그때 매수를 해도 사실 늦지는 않다. 예, 그렇지만 좀 더 이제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좀 더 이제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좀 매매를 해볼 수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도 뭐 선제적으로 이런 어떤 이런 식의 긍정적인 시나리오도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미리 사실은 요 추세 라인이 돌파될 때 여기서 이제 매수 진입을 한 거고요. 예, 매수 진입을 한 거고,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어떤 눌림이나 혹은 뭐 돌파, 눌리면서 눌림목 매수라던가 혹은 올라갈 때 돌파 매수도 추가적으로 좀 더 진행을 해보겠다. 예. 그렇지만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줄곧 말씀드렸던 33에서 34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기 전에는 좀 부정적인 시나리오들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거래량도 줄고 있고 주봉에서 하락 divergence도 아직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어떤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진입을 해줘야 된다. 예, 그런 부분들은 뭐 누차 강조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예, 추가적인 어떤 변동사항이나 그런 부분들 있으면 또 영상 녹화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